2019년 마지막 날인 오늘 검찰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조 전 장관 일가를 수사한 지 4개월 만입니다. 그런데 오늘 공개된 56페이지짜리 검찰 공소장에 새로운 조사 내용들이 담겼습니다. 차례로 전해드릴 텐데요. 먼저 현직 청와대 공직비서관 명의로 조 전 장관 아들의 허위 인턴 확인서가 발급됐다는 소식, 유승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공소장에는 조 전 장관 부부가 아들의 대학원 입시를 위해 최강욱 대통령 공직기강비서관의 변호사 시절 명의 서류를 위조한 혐의가 적시됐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정경심 교수는 최 비서관에게 허위 인턴 활동 확인서를 작성해달라고 부탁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정 교수는 아들이 2017년 1월부터 10월까지 영문 번역과 문서 정리 등을 했다는 내용이 담긴 허위 확인서 파일을 이메일로 최 비서관에게 보냈고 최 비서관이 도장을 찍었다는 겁니다. 조 전 장관 부부는 이 확인서에 인턴 활동 기간을 4개월 늘리고 발급 시점을 수정한 뒤 도장을 캡처 프로그램으로 오려 붙이는 방식으로 확인서를 위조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조한 확인서는 아들의 고려대, 연세대, 충북대 대학원 지원 때 사용됐다는 게 검찰의 설명입니다.
재판에서 특별히 지금 증거들이 나오고 있고 청와대 그 윗선의 관여가 명백하다는 흔적들이 너무나 많이 발견.
검찰은 최 비서관 소속 법무법인 관계자들에게서 조 전 장관의 아들의 인턴 활동을 본 적 없다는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직 청와대 비서관이 조 전 장관 아들 입시 비리에 공모한 정황이 처음으로 드러난 겁니다. 검찰은 최 비서관이 조 전 장관 아들 입시에 인턴활동 확인서가 사용될 것을 알고 문서를 위조했다면 입시방해 혐의의 공범으로 처벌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유승진입니다.
이번 의혹이 더 주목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최강욱 변호사 명의로 조국 전 장관 아들의 인턴 허위 증명서가 발급된 이후 당시 민정수석이던 조 전 장관 산하 청와대 비서관으로 발탁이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허위 증명서 발급이 이뤄졌습니다. 우연일까요? 이어서 김윤정 기자입니다.
최강욱 변호사가 대통령 비서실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발탁된 건 지난해 9월입니다. 공교롭게도 조국 전 장관 아들의 첫 번째 인턴 활동 확인서가 최 비서관 이름으로 발급되고 난 뒤 10달이 지난 시점입니다. 두 번째 인턴 활동 확인서는 최 비서관이 조국 당시 민정수석과 청와대에서 함께 일하던 시기에 만들어졌습니다. 공직기강 비서관은 민정수석실 산하 조직으로 고위공직자의 인사검증과 감찰을 담당하는 핵심 요직입니다. 지난 8월 조국 전 장관 인사검증을 담당한 사람도 최 비서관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울대 법대 선후배로 호영호재하는 사이입니다.
시험지 나눠주러 들어온 조교였어요. 촌놈 생각에 야 역시 여기 서울법대는 소사도 아주 잘생긴 사람 뽑아 쓰는 거야. <laughs> 그때 제가 이제 자꾸 말 걸고 장난치고 하다가 친해져가지고요.
청와대는 오늘 조 전 장관 기소를 비판하며 검찰 수사 결과가 너무나 옹색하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최 비서관 연루와 관련해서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일절 대응하지 않을 것이라며 우리가 왜 답을 해야 하느냐고 반문했습니다. 최강욱 비서관에게도 문자 등을 통해 입장을 물었지만 답이 없었습니다. 채널A 뉴스 김윤정입니다.
아들의 표창장을 위조한 혐의를 받고 있는 어머니 정경심 교수. 아버지인 조국 전 장관은 미국 조지 워싱턴대 시험 문제도 아들 대신 풀어줬습니다. 자녀 입시 및 성적 비리 의혹과 관련해 새로 조사된 내용들 권솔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찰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기소하면서 모두 12가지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 조 전 장관 부부가 아들의 미국 조지 워싱턴대 온라인 시험 문제를 함께 풀어준 걸로 파악됐습니다. 조 전 장관 공소장에 따르면 조 전 장관의 아들은 지난 2016년 재학 중이던 미국 조지 워싱턴대 온라인 시험을 앞두고 부모에게 모두 대기하고 있어달라고 연락합니다. 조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는 준비됐으니 시험 문제를 보내라. 스마트폰은 가독성이 떨어지니 이메일로 보내라고 지시합니다. 아들이 촬영해 전송한 시험 문제를 나눠 푼 뒤 답을 보내는 방식으로 A 학점을 받게 했다는 겁니다. 조 전 장관 부부는 아들이 조지 워싱턴대에서 장학금 12,000달러를 받았는데 두 배가 넘는 금액인 25,400달러를 받은 것처럼 장학증명서를 허위로 작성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조 전 장관의 딸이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서 받은 장학금 600만 원이 뇌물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격려 차원에서 줬다라고 그 장학금의 지급에 전혀 불법이 없었다라는 점을 발표했다는 걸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 전 장관이 노환중 부산의료원장 고위직 진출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대통령 민정수석이었던 만큼 대가성이 있었다고 봤습니다. 검찰은 조 전 장관 딸과 아들을 공범으로 판단한 만큼 조만간 기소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채널A 뉴스 권솔입니다.
조국 전 장관 부부 동시 구속은 면했지만 법정에는 나란히 함께 설 것으로 보입니다. 조 전 장관 측은 억지 기소를 했다며 검찰을 비판했습니다. 계속해서 사공성근 기자입니다.
검찰은 조국 전 장관을 재판에 넘기면서 부인 정경심 교수 재판부에 사건 병합을 요청했습니다. 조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의 혐의와 증거가 대부분 겹치기 때문에 재판을 합칠 필요가 있다고 본 겁니다. 재판부가 사건 병합을 받아들이면 조 전 장관은 구속된 정 교수와 함께 나란히 피고인석에 서게 됩니다. 조 전 장관 변호인단은 조 전 장관 SNS에 입장문을 올려 검찰의 기소 결정을 비판했습니다. 검찰의 상상과 허구에 기초한 정치적 기소라며 인디언 기우제식 수사 끝에 억지 기소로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반발했습니다.
인디언 기우제는 앞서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검찰의 수사를 비가 올 때까지 계속 제사를 지내는 인디언 기우제와 같다며 쓴 표현입니다. 변호인단은 가족 전체를 대상으로 한 검찰의 총력 수사 결과라기엔 기소 내용이 초라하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가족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검찰의 끝이 없는 전방위적 수사를 견디고 견뎠습니다. 혹독한 시간이었습니다.
검찰 조사 때 진술 거부로 일관한 조 전 장관의 대응 전략에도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변호인단은 검찰의 시간은 끝나고 법원의 시간이 시작됐다며 검찰의 일방적 주장을 재판 과정에서 하나하나 반박하고 무죄를 밝혀나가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법정에서 검찰과의 본격적인 혐의 다툼을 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채널A 뉴스 사공성근입니다.
네, 오늘 새로 나온 검찰 조사 내용도 꽤 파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아들 입시를 위해 현직 최강욱 청와대 비서관 명의로 인턴 확인서를 위조했다는 검찰 수사 소식, 법조팀 최지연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 기자, 조 전 장관이 아들 인턴 확인서를 부탁할 정도다. 최 비서관과 아주 친한 사이인가 보죠?
두 사람의 공통점을 비교해보면 얼마나 막역한 사이였는지 좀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요, 이 서울대 법대 출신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1982년에 서울대학교를 입학했습니다. 최 비서관은 이보다 4년 늦은 서울대학교 법학과 86학번 출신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학교에서 마주친 적도 있다고 했는데 앞서 리포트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바로 최 비서관이 이 방송을 통해서 조국 선배의 조교 시절을 언급하면서 서울대는 조교도 잘생겼구나 이렇게 말했던 것이 아주 유명한 일화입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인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현직 청와대 민정수석실 소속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조 전 장관은 2017년 5월부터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나서기 전까지 문재인 정부 초대 민정수석을 지냈죠. 최 비서관은요, 이보다 좀 더 늦은 2018년 5월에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임명됩니다. 당시에는 각각 수석과 비서관으로 인연을 이어간 셈입니다.
네, 그런데 두 사람의 인연이 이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맞습니다.
네.
바로 이 논문 때문입니다. 어떤 논문이냐? 앞서 두 사람이 서울대학교 법학과 출신이라는 공통 분모를 저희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나중에는 이게 제자와 지도교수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2012년 최 비서관은요, 법학 석사 학위 논문을 작성했었고 이 조 전 장관이 지도교수로 이를 심사했는데 여기에서 바로 두 사람의 세 번째 공통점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최 비서관은 소비자 불매운동의 법리라는 제목의 논문을 서울대 법학대학원에 제출합니다. 해당 논문에는요, 당시 지도교수였던 조 전 장관의 이름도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논문을 두고 조 전 장관의 과거 논문은 물론이고 다른 교수진들의 논문과 법원 판결문 등을 짜깁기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 서울대가 이 연구진실성위원회를 열어서 해당 논문을 조사했었는데 이 인용 표시 없이 조국 교수 등의 논문과 이 동일한 유사한 문장으로 작성된 것은 인정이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논문 도절에 해당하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이 포괄적인 출처 표시가 있기 때문에 부정행위는 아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네, 조 전 장관은 지금 서울대 내년 봄학기 강의 개설을 신청해 놓은 상태잖아요. 그런데 서울대는 조 전 장관에 대한 교수직을 해제하는 직위 해제를 검토 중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저희가 앞서 리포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조 전 장관이 사실 불구속 상태이긴 하지만 서울대 입장에서는요, 뇌물수수, 거기다 공직자윤리법 위반 등 12개 혐의를 받고 재판에 넘겨진 것이 가벼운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대 관계자는요, 사립학교법상 교수가 형사사건으로 기소될 경우에는 이 직위해제를 검토할 수 있기 때문에 기소 공문을 받으면서 검토를 이어갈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직위해제는 사실 행정조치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직위해제 결정 여부에 따라서 이 파면부터 정직 등 논의를, 이런 게 징계 절차도 병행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민정수석과 공직기강비서관이 증명서를 위조하는 데 함께했다. 이 검찰 조사 내용이 사실이라면 과연 공직기강을 제대로 잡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지금까지 법조팀 최주연 기자였습니다.